저는 지금부터 테트리스에 존재하는 모든 미노의 스핀을 시도해볼 겁니다. 테트리스엔 모양이 각기 다른 7가지의 미노가 있는데 회전축을 기반으로 특정한 모양의 회전을 하면 안으로 들어갑니다. 이걸 이용하면 원래는 절대 들어갈 수 없는 좁은 공간에도 미노를 밀어넣을 수 있는데 오늘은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테트리오에 존재하는 모든 스핀을 성공시키는 데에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각각의 미노마다 스핀 난이도가 다르고 실제로 어떤 스핀은 정상적인 방법으로는 절대 성공할 수 없을 만큼 까다롭기도 합니다. 과연 테트리오에 존재하는 모든 스핀을 직접 성공시킬 수 있을지 도전해보겠습니다. 일단 도전하려면 목표를 정리해야죠. 테트리스엔 7가지의 미노가 있다고 했는데 각 미노마다 가능한 스핀의 종류와 방식이 다릅니다. 먼저 난이도별로 묶어보자면 가장 유명하고 직관적인 T스핀부터 모양 하나만 외우면 간단하게 가능한 I스핀, 일부 어려운 모양만 외우면 되는 SG스핀, 살짝 심오한 단계의 LJ스핀이 있습니다. 빠진 미노가 하나 있죠? 분명 모든 미노 스핀에 도전해보겠다 했는데 O스핀은 애초에 지원하지 않는 테트리스가 훨씬 많습니다. 이건 어쩔 수 없으니 일단 넘어갑시다. 방 설정을 바꿔서 O스핀입니다 하는 억지 결말은 저부터가 바라지 않아요. 설정을 단 하나로 건드리지 않은 순정의 상태로 도전해야 의미가 있죠. 도전에 앞서 테트리오 기본 설정에서 할 수 있는 모든 스핀을 정리해봅시다. T미노부터 T스핀 싱글, T스핀 더블, T스핀 트리플, T스핀 미니가 있습니다. T스핀 미니는 기본적으로 싱글이라고 알고 계시는 분들이 있는데 T스핀 미니 더블 또한 가능합니다. 테트리오에서만 가능한 게 아니라 다른 테트리스에서도 가능해요. T미노가 아닌 다른 미노는 테트리오 기본 설정에서 미니밖에 하지 못합니다. I스핀은 진짜 쉽죠. 모양 하나로 싱글, 더블, 트리플이 가능합니다. S의 경우 S스핀 싱글, S스핀 더블, 또한 특수한 스핀을 사용하는 S스핀 트리플이 존재합니다. Z도 마찬가지로 가능하고요. 마지막으로 LJ는 쉽고 직관적이게 할 수 있는 싱글과 더블이 있고 트리플은 S와 마찬가지로 약간의 테크닉이 필요합니다. O는 넘기고요. 바로 T미노부터 시작합시다. 유명한 만큼 빠르게 지나갈게요. 한 줄 지우는 T스핀 싱글, 두 줄 지우는 T스핀 더블, 세 줄 지우는 T스핀 트리플은 회전축을 정확히 맞춰서 돌려주면 들어가고요. 그 다음은 미니, 한 줄을 지우는 T스핀 미니 싱글, 두 줄을 지우는 T스핀 미니 더블은 특수한 셋업을 사용해야 합니다. 바로 이렇게요. 그냥 스핀을 넣고 줄을 지우면 T스핀 더블 판정이라 안에 살짝 들어갔다가 나오면 T스핀 미니 더블 판정이 됩니다. T스핀은 끝났고요. I스핀으로 갑시다. 설명할 때 I미노는 진짜 쉽다고 했는데 설명 필요 없이 진짜 쉬워요. 싱글, 더블, 트리플. 네, 그냥 모양 하나에 다 우겨 넣으면 I스핀이 되죠. I스핀도 빠르게 스킵하고 바로 SG로 갑시다. S스핀 싱글은 굉장히 쉽죠. 대충 돌리면 들어갑니다. S스핀 더블은 처음 보면 방향이 헷갈릴 수 있는데 이것 또한 외우면 실전에서 바로 나올 만큼 쉬운 편에 속하고요. S스핀 트리플부터가 진짜 어렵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T스핀 트리플을 할 때 보셨던 것처럼 지붕을 만들어주고 끼워 넣으면 돼요. 암기가 필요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후에 나올 스핀들에 비하면 쉬운 편에 속합니다. 나중에 나올 스핀들은 진짜 아무튼 진짜 어려우니 일단 쉬운 것부터 끝내두자고요. Z스핀도 S스핀과 마찬가지로 싱글, 더블, 트리플을 빠르게 끝내주고 그 다음은 LJ입니다. 모양이 직관적이라 굉장히 쉬운 편에 속하는 L스핀 싱글부터 거기에 그냥 블록 하나만 추가하면 되는 L스핀 더블. 너무 날먹인가요? 그럼 L스핀 더블은 다른 모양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L스핀 트리플인데 이것도 아까 했던 T스핀, S스핀 트리플과 마찬가지로 지붕을 만들고 적절한 위치에서 회전을 하면 스핀이 돌아갑니다. J미노도 좌우반전으로 똑같고요. 이러면 모든 미노 스핀하기 끝인 줄 알았죠? 사실 테트리오엔 I스핀 쿼드러플이 있습니다. 진짜예요. 모르시는 분들이 훨씬 많을 텐데 테트리오 퀵플레이에 들어와서 게임을 아무렇게나 끝내준 후 밑으로 스크롤을 내려보면 게임에서 달성한 기록을 볼 수 있는 스탯창이 뜨거든요. 여기서 간단하게 보는 게 아니라 자세히 보기를 눌러보시면 공격을 몇 번 받았는지, 미노를 몇 개 뒀는지, 심지어 몇 줄을 띄었는지도 전부 적혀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고 싶은 게 뭐냐? 스크롤을 더 내리면 어떤 방식으로 줄을 지웠는지라던가 무슨 스핀을 몇 번 했는지도 자세히 나오는데 맨 밑으로 내려가면 스핀 quad도 있습니다. 퀵플레이에서만 그런 건지 다른 모드들도 찾아봤는데 40라인이나 블리츠 기록에선 볼 수 없더라고요. all spin이 적용되어 있는 모드에만 표기되어 있는 것을 보고 형식적으로 추가한 게 아니라 i스핀 quad를 할 수 있는 어떠한 방법이 있다고 자연스레 추측했습니다. 그리고 그 방법은 정말 어이없었죠. 마치 이 타이밍이 나오는 중간 광고처럼요. 잠시 화제를 돌려봅시다. 방송을 평범하게 하던 중 갑자기 시청자가 미션을 걸었습니다. 아, 아깝다. 퀵플에서 5스핀 한번, 모든 스핀 모든 클리어 최소 한 번씩. <laughs> 얼마? 100만원? 1000만원? <laughs> 뭐 1억 원? 아이, 없으면 뭔 상관이야. 미션이 성공을 못하는데. 1억 원으로 가죠. 저희 통 크게. 아, 5스핀 돼요? 아, 진짜요? 5스핀이 된다고? 싶어 바로 퀵플레이에 들어가 5스핀을 시도해봤습니다. 네, 당연히 될 리가 없었고요. 그 다음으로 든 생각은 all spin 모드를 켜보는 것이었습니다. 이것도 안됐습니다. 마찬가지로 reverse all spin에서도 시도해보았지만 당연히 실패했고, 인터넷에서 떠도는 움짤처럼 T스핀 모양을 만들어서 O를 최대한 구겨 넣어보았지만 안 들어갔습니다. 그렇잖아요? 상식적으로 O를 돌린다고 5스핀이 되면 back-to-back을 뭐하러 그렇게 힘들게 해요. 그런데 그것이 실제로 일어났습니다. 리플레이 쳐보세요. 5스핀 되는지. 그러니까 나보고 이걸 하라는 거지. 이건 뭐야 이게. <laughs> 이야, 말도 안 되는 조건이었습니다. 방금 보신 플레이는 영상을 받은 게 아니라 직접 파일을 받아서 테트리오에서 실행시킨 리플레이이기 때문에 절대 주작이 불가능합니다. 리플레이에 따르면 오미노 모양의 빈 공간을 만든 후 방해줄이 들어옴과 동시에 오미노가 그 안에 spawn하게끔 맞춰 오미노가 spawn한 후 회전키를 누르면 스핀 판정이 되는 방법이었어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자면 오미노를 가둘 수 있는 공간을 정가운데에 미리 만들어두고 방해줄이 1데미지 오차도 없이 미리 만들어놓은 칸과 정확히 일치하는 운을 가지고 있거나 계산된 양보다 더 많은 방해줄이 오면 그걸 상쇄할 자원을 미리 만든 공간에 방해되지 않게 구축하는 말도 안 되는 정교함과 계획성이 필요한 스핀이었습니다. 이걸 의도적으로 성공시키는 건 불가능에 가깝고 이론상 가능한 수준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닙니다. next 운, 미노 spawn 타이밍, 방해줄의 패턴까지 전부 예측하고 설계해야 하는 시도예요. 실제로 성공한 사람이 있다는 기록이 있지만 유튜브에 이 challenge를 성공시킨 사례는 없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직접 유튜브 최초로 5스핀을 테트리오에서 성공시킬 수 있는지 도전해보겠습니다. 처음엔 무작정 시도해보려 했습니다. 솔직히 앞에서 거창하게 말하긴 했지만 쉽게 말해 그냥 모양 만들고 방해줄 운만 좋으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 라는 생각은 도전을 시작하고 1시간이 지난 후 사라지게 됩니다. 이 미션은 제가 지금까지 받았던 미션 중에 가장 어려운 미션이 아닐까 싶어요. 도전 중에 미션을 거신 시청자분이 공격이 2배로 들어오는 모드를 켜고 하면 더 쉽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조언을 받고 플레이를 하는 중 드디어 성공에 가장 가까운 판이 나왔습니다. 이거 성공 아니냐고요? 다시 자세히 보세요. 제 멋있는 손가락은 오미노를 방해줄을 이용해 정확히 빈 공간에 넣는 데에 성공시키고 정작 스핀을 안 돌려서 그냥 줄지우기가 되어버렸습니다. 회전 방향 상관없이 시계, 반시계, 180 중 아무거나 눌렀어도 성공인데 성공한지도 모르고 멍 때리다 기회를 날려버렸습니다. 뭐 어쩌겠어요? 다시 해야죠.
두 번째 날입니다. 첫 번째 날에 어이없는 실수로 2시간을 넘게 해서 겨우 도달한 성공기회에서 5스핀을 실패해버렸는데 오늘이야말로 성공할 겁니다. 오늘은 무지성으로 시도한 어제와는 다르게 실제로 도움이 될 전략을 짜왔습니다. 바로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로 지형이 망가져도 상관없으니 시작하자마자 하드 드랍을 연타해 필드 위쪽으로 가줍니다. 단 필드 맨 위에서 3칸짜리의 공간엔 어떠한 미노도 침범해서는 안됩니다. 이제 두 번째입니다. 필드 위로 올라왔다면 쓸데없는 미노를 전부 버리고 I미노를 뽑아와 4 곱하기 4의 맨 아래 공간에 놔줍니다. 세 번째는 당연히 예상하셨겠지만 5스핀 필드를 만들기 위해 L과 J를 거꾸로 세워 O를 가둘 만한 필드를 만들어야 합니다. 테트리오에서 오미노는 22칸에 스폰하므로 21칸까지 막혀있어도 상관없습니다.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네 번째로 좌우에도 똑같이 아무렇게나 쌓아준 다음 양옆 두 칸을 막아 오미노가 스폰되자마자 줄을 지울 수 있게 준비해둡니다. 이때 중요한 건 쌓으면서 오미노를 홀드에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조건을 다 갖췄지만 오미노가 없어 오스핀을 실패하기 싫다면 말이죠. 마지막 다섯 번째가 사실 제일 어렵습니다. 데미지가 정확히 3데미지가 들어와야 합니다. 퀵플레이는 초보 유저들도 재미있게 즐길 수 있도록 초반에 데미지가 적게 들어오며 플레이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공격력이 올라가는 시스템인데 오히려 이 시스템이 발목을 잡습니다. 구축을 다 하더라도 공격이 안 와 스스로 죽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네 번째 벽을 만들 때 일부러 벽을 덜 만들어 방해줄을 버틸 시간을 더 확보하는 등의 잡기술이 필요하고 시간을 벌더라도 1데미지나 2데미지만 들어오는 등의 억까를 당하면 아무리 셋업을 잘 세워도 성공하기 힘들어집니다. 이 모든 조건을 뚫고 3데미지를 받으면 아무 블록이나 더 줍니다. 그 후 3데미지가 올라왔을 때 즉시 홀드를 하고 아무 회전이나 해주면 5스핀 성공입니다. 3데미지보다 더 많은 공격이 들어왔을 때도 이론상으로는 가능합니다. 퀵플레이의 방해줄이 즉시 들어오지 않고 한 칸씩 들어오는 것을 이용하여 타이밍을 정확히 계산해 3칸이 들어왔을 때 홀드해주면 5스핀이 성공할 수 있다는 대비책도 세웠습니다. 언제나 이론은 완벽하죠. 바로 도전해볼까요? 도전은 의외로 순조로웠습니다. 일단 가장 크게 느낀 건 평범하게 테트리스를 하며 5스핀에 도전하는 것보다 훨씬 빨라졌어요. 그런데 셋업을 만들어도 방해줄이 들어오지 않거나 1데미지나 2데미지만 들어오는 등 억까를 당해 실패하는 장면이 꽤 많았습니다. 1데미지나 2데미지만 들어와서 죽거나 방심해서 죽거나 회전키를 깜빡해 쌓다가 아이미노에 걸려서 죽는 등 수없이 죽음을 반복하다 결국 성공해냅니다. 특히 미노가 막히면 즉사하기 때문에 마지막에 J와 I를 스핀을 이용해 다음 미노가 나올 구멍을 확보한 게 신의 한 수였어요. 이전까진 테트리오에 5스핀이 존재하는 줄도 몰랐는데 실제로 가능하다는 걸 증명했습니다. 5스핀 더블이 성공했으니 같은 원리로 5스핀 싱글도 성공시켜주고요. 이대로 도전을 끝내면 정말 좋겠지만 딱 하나 남은 게 있죠. I스핀입니다. I스핀 싱글 더블 트리플은 이미 했는데 I스핀 테트리스가 가능할지는 별개의 문제죠. 그런데 I스핀은 5스핀과는 다르게 진짜 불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오미노는 위치만 잘 잡으면 미노가 스폰되었을 때 끼어 죽을 일이 없습니다. 그런데 I는 달라요. I스핀 테트리스는 모양 특성상 세로로 해야 되는데 I미노는 가로로 스폰합니다. 그래서 오미노와는 다르게 스폰하자마자 끼어서 죽어버려요. 그렇다고 T스핀 트리플처럼 지붕을 만들고 I를 넣어 줄을 지우자니 한 칸이 내려가기 때문에 일반 줄 지우기로 판정됩니다. 그래서 I스핀 테트리스를 하기 위한 몇 가지 아이디어를 내봤는데 그나마 가능성 있었던 아이디어 중 줄을 지움과 동시에 죽는 상황에서 살아나는 클러치 기능을 이용하면 되지 않을까 라는 아이디어는 클러치를 하면 아예 셋업 위쪽으로 올라가서 실패했고요. 홀드에 I를 넣고 어떻게든 하면 되지 않을까 라는 아이디어는 스핀을 하기도 전에 홀드에서 꺼내는 순간 즉사해 실제로는 불가능한 방법이었습니다. 그래도 방법을 찾았으니 이 영상이 만들어질 수가 있었죠.
잠시 다른 게임 영상을 봅시다. 제한 테트리스인 테트리스 이펙트의 한 장면인데요. 분명히 죽어야 할 상황처럼 보이는데 미노가 세로로 spawn되어 죽지 않습니다. 테트리스 이펙트도 원래 가로로 미노가 spawn하는 게임이에요. 그럼 이건 뭐냐? 미노가 spawn되기 전에 미리 회전을 해 세로로 spawn하는 것처럼 보이는 것입니다. 테트리스 이펙트도 테트리오처럼 미노를 둘 때 delay 없이 다음 미노가 생기거든요. 그런데 줄을 지울 때 한정으로 delay가 있어 줄이 지워지기 전까진 미노가 spawn되지 않는데 그 타이밍에 회전을 누르면 세로로 spawn합니다. 이 기능을 이용하면 i스핀 테트리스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건 테트리스 이펙트고 이 테트리스엔 all 스핀이 없어 저렇게 I로 줄을 지워도 일반 테트리스 판정이지 스핀 테트리스가 아닙니다. 그렇다면 결국 테트리오에서 하는 수밖에 없는데 그 답은 생각보다 가까이 있으면서도 굉장히 생각해내기 어렵습니다. 줄을 지울 때 delay가 있고 지워지는 동안 미노가 spawn되지 않으며 그 사이에 회전을 해 세로로 spawn하게 만드는 시스템, 테트리오에도 있었어요. 바로 제가 가장 싫어하는 quick play reverse 모드인 Loaded Dice 모드였습니다. 이 모드는 제가 찾고 있던 조건을 완벽히 부합합니다. 심지어 이번 챌린지에 도움이라도 되려는 건지 필드에 구조물이 미리 설치되어 있어 귀찮게 hard drop하는 과정까지 생략하게 해줍니다. 방법을 찾았으니 실행해야죠. 오스핀을 할 때와 같은 방법으로 위로 올라가서 setup을 만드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아이미노가 시계 혹은 반시계로 줄을 지울 수 있게끔 5열이나 6열의 테트리스 setup을 만들어야 하고요. 맨 위 줄을 지붕으로 만든다 생각하고 4데미지가 들어오길 노렸습니다. 오스핀보다 더 어려운 게 단순히 hold하면 가능했던 오미노와는 다르게 아이미노 이전에 나오는 미노는 반드시 줄을 지우는 데에 사용해 delay를 고의로 만들어야 하기에 오스핀보다 훨씬 운이 좋아야 성공할 수 있습니다. 도전 시작 후 많은 시간이 지나고 드디어 성공했습니다. 아! 아이스핀 quad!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스핀 챌린지를 성공하고 얼마 후 시청자들과 우스갯소리로 오스핀에 관한 대화를 하다 미션이 걸렸습니다. 리그에서 오스핀 더블에 성공하면 5만원을 주겠다는 미션이었어요. 퀵플레이에선 그나마 제대로 된 공격이 올 때까지 다시 시도할 수 있지만 리그는 서로 합의하지 않는 이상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당연히 미션 거신 분도 바보가 아니기에 사전 합의는 절대 금지했고요. 리그에서 반복적으로 오스핀을 시도하면 패작으로 간주될 수 있으니 단 한 판만 시도한다는 limit까지 걸고 말이죠. 그리고 그 도전 지금 시작합니다. 매칭 잡아주고요. 1분 만에 잡힌 매칭에서 저보다 점수가 살짝 낮은 상대분이 잡혔습니다. 상대는 채팅을 막아놓은 상태였기에 사전 합의 또한 당연히 불가능했고요. 아무래도 퀵플레이가 아닌 리그이다 보니 시작부터 hard drop하고 위로 올라가는 전략은 통하지 않을 거라 생각해 시작하자마자 바로 L과 J를 이용해 스핀 setup을 만들었습니다. 아무래도 첫 시도만에 바로 성공하기엔 무리가 있죠. 중반전에서도 각이 보일 때마다 setup을 만들어주고 공격을 계산했지만 첫 술의 배부른 운 좋은 경우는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두 번째 라운드 또 실패. 그리고 대망의 세 번째 라운드입니다. 시작하자마자 오스핀 setup을 만들어주고 상대의 공격을 기다립니다. 그리고 드디어 빨리 빨리 하! 오스핀 더블! 전 이게 진짜 될지도 몰랐어요. 라이브에서의 생생한 반응이 증거입니다. 야, 나 진짜로 저도 이게 진짜 되는 줄 몰랐어요. 리그에서 이걸 성공했다고? 오스핀 더블을? 아쉽게도 미션 거신 분도 진짜 성공하실 줄은 몰랐는지 5만원은 받지 못했습니다. 미션 저분이 초등학생이라 어머니께 여쭤보니 등짝 스매싱을 당했다고 하더라고요. 예상치 못한 유튜브 각까지 나왔으니 돈을 못 받았어도 만족합니다. 이렇게 T스핀부터 오스핀, 심지어 아이스핀 테트리스까지 처음 말씀드린 대로 모든 미노의 스핀을 성공시켰습니다. 영상에선 순식간에 지나갔지만 오스핀과 아이스핀 사이에 한 달이란 시간이 지났어요. 떠올리는 것부터 실행하는 것까지 정말 힘든 챌린지였네요. 다음엔 어떤 챌린지를 시도해볼까요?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로 다음 영상을 추천해주세요.